자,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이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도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때 나의 영혼
그 뵈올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이 생화 내게 깃들고 그 은혜 고피네.
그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자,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자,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옵소서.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켜 싸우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아멘. 어, 어제부터 우리가 시편 백십구 편을 우리가 매일 말씀으로 이제 보게 되는데요. 아, 시편 백십구 편은 시편 중에서 제일 긴, 어, 장입니다. 제일 길면서 백칠십육 절인데 이게 아주, 어, 이 조직적으로 여덟 절씩, 어, 히브리어 알파벳, 어, 자음 알파벳 단어가 스물두 자인데, 어, 원래는 스물세 자지만 그거 반복되는 똑같은 모양이 이제 그냥 같이 보면 스물두 자로 보면, 어, 스물두 자를, 어, 여덟 절씩, 어, 이십이 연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 백칠십육 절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는 어, 말씀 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말씀이라는 단어를 연상시킬 수 있는 말씀이나 규례나 아니면 율례나 법도나 뭐 이런 단어가 항상 한 구절에 한 번 이상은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모든 어, 절은 어, 팔 절씩 첫 단어가 어, 알파벳 단어가 첫 단어가 반복되도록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이렇게 했는 이유는 이 어, 시편 백십구 편이 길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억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어, 한번 들으면 금방 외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글 성경은 이게 어, 한글 성경은 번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도 아니고 히브리어적인 어, 이 어, 의미를 그냥, 그냥 표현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우리가 쭉 읽어 나가지만, 그러나 히브리어는 시로 되어 있으면서 첫 번째 단어가 똑같은 단어로 계속 시작합니다. 우리나라로 말하면 오늘 읽었던 내용은 디귿으로 전부 다, 다 시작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그 측면에서 지금 디귿으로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어떻게 기억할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도록 우리가 어떻게 하면 몸부림칠 수 있을까? 이런 내용을 쭉 담아놨습니다. 그런 면에서 시편 백십구 편을 우리가 한 십 일 정도 그렇게 묵상하면서 이 백십구 편을 읽을 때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유익을 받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인도자로 붙잡을까? 그걸 고민하면서 시편 백십구 편을 읽으면 우리의 신앙에 큰 유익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어, 낯선 땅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어, 자가 자신의 어, 삶에 둘러싼 압제와 비방 속에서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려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는 내용이 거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 말씀으로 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합니다.
그리고 심한 고난으로 인해 영혼이 땅에 엎드러졌음을 고백하면서 주의 말씀대로 자신을 일으켜 세워달라고 그렇게 간구합니다. 왜 이렇게 기도하는가? 고난 가운데서 자신을 살게 하고 지켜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확신한 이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게 해달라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일으켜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내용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사는 우리에게 아이러니한 것은 우리의 삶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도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속한 복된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보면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문간방에서 생활하는 종들처럼 형편없고 형편이 어렵고 힘들고 그런 삶을, 그런 삶을 살 때가 있다는 겁니다. 야곱은, 어, 이삭의 아들 야곱은 어, 요셉 때문에 애굽으로 온 가족을 데리고 기근을 피해서 내려가게 되었는데 그때 나이가 백삼십 세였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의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은 애굽에 내려가서 바로를 만날 때 백삼십 세였습니다. 백삼십 년 인생을 살았는데 그 세월이 험악했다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야곱의 말 자체에서 이 야곱이 험악한 세월을 살 수밖에 없었던, 험악한 세월을 살, 살 수밖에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를 그 안에서 한다는 이야기하는데, 어, 그것이 뭐냐면 나그네 길이었다는 겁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었다. 이렇게 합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입니다. 집을 떠나 돌아다니는 삶이 나그네의 삶입니다. 나그네의 삶은 고달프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기 전까지는 삶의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그런 치열한 생존 경쟁의 현장이 바로 나그네의 삶입니다. 도무지 갈 곳을 찾을 수 없는 안개가 자욱한 같은 그런 길을 걸어가는 것이 바로 나그네의 길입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오늘 십팔 절은 이렇게 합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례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그렇게 합니다. 우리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은혜를 제대로 보는 것, 그게 나그네 인생에 꼭 필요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시하는 방향으로 내 걸음을 옮겨갈 수 있도록 내 눈이 말씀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고달픔이나 어려움은 삶을 사는 동안 계속 반복됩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어려움은 그치는 법이 없습니다. 뭔가 잘 되는가 하다가 또 어려움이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의 삶을 따라옵니다. 아무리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받는다 할지라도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어려움을 근본적으로 다 없앨 수는 없습니다. 나그네의 인생이기 때문에 잠시 잠깐 우리가 이 땅에서 평안함을 누릴 수 있고 또한 목을 축일 수 있고 때로는 배도 부를 수 있지만 아무리 엄청난 은혜와 기적을 체험하고 누리더라도 그것은 잠깐의 어, 삶을 걷는 동안 잠깐 누리는 오아시스 같은 것이지 실제로 이렇게 나그네 인생이 다 편안할 수는 없습니다. 십구 절 보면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옵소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로 하여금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하게 해주는 은혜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잠시 목을 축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하나님의 말씀은 힘들고 어렵게 사는 이 세상에서 잠시 잠깐의 휴식을 또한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면 더 큰 은혜와 사랑이 있음을 깨닫게 해주면서 그러면서 더욱 힘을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에게 용기를 주고 마음을 새롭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나그네 길이라도 걸어가는 길이 힘겹지 않습니다. 때로는 힘들더라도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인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한다고 옥에 갇히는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은 묶이지 않았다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오히려 옥에 갇힌 바울에게 더 큰 사랑과 은혜를 깨닫게 만들었고 바울로 하여금 영적 무장을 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옥에 갇힌 바울에게 갈 길을 안내해 주는 삶의 가장 큰 지침서, 이정표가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삶의 무게가 무겁고 힘들고 험악한 세월을 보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우리가 달려가면 우리의 영원한 집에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우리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의지하면 오히려 그것이 나중에는 방해거리로 작용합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시편에서 내가 도움받기 위해서 고관들을 의지할 수 있습니다. 뭔가 힘 있는 사람들을 도움을 받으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관들을 의지하면 올무에 걸리게 된다고 합니다. 내가 의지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앉아가지고 나를 비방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진짜 주의 종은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면서 진짜 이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런 인도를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그 힘든 상황에서 뭘 하는가 하면 고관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주의 율례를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 읊조린다는 게 묵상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어떻게 말씀하셨더라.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어떻게 적용될까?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이 말씀으로 어떻게 인도하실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읊조리면서 그렇게 살아가는다. 사람 쳐다보고 환경 쳐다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따라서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십칠 절에 보면 바울이 이런 고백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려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분별하는 겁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나아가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로 인도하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나를 인도하는 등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인도하는 빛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다른 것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께서 내게 이정표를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 위해서 내 눈을 뜨게 해 주시옵소서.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말씀을 보게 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나그네 인생 어렵고 힘든 일들이 일어날지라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정말 나그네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침판으로 붙들고 이정표로 붙들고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의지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